지덥 지난 이야기 제네시스 트리하우스를 집터로 쓰려니 너무 스케일이 거대한 걸 느낀 지덥. 그리하여 피오르드르에 존재하는 각종 수중동굴 집터를 탐방하기 시작한다. 그러던 중 이제 집을 짓는 듯한 포탑이 내려간 곳을 발견하게 되는데, 포탑! 근데 내려갔어.
오, 깜짝아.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지렸다 지렸어. 오, 포탑이 다 내려갔어. 이거 포탑 총알 수급? 개꿀?
그니까, 잠깐만. 천천히 한번 가서 보자.
야,
어, 뭐가 켜져 있다. 초록색.
저게 뭐야? 엑소맥?
초록색이면 탄약상자가 이거? 탄약상자 아니면은 뭔데?
메이윙? 어? 뭐뭐 데모다.
어, 깜짝아.
뭐뭐 데모야, 뭐뭐 데모. 설마 우리 그때처럼 꽁으로 포탑 먹는 거야? 그거 그냥 발전기 내려와가지고?
집 만들고 있는 건 아니겠지?
그런가?
순간이동기도 있고. 잠깐만. 천천히. 아, 저기 안에는 포탑 태워져 있고.
확인.
뭐, 렉스 레벨 417?
야, 진짜 크다 여기. 어? 저 이름이 KK가 저 이름 썼던 것 같은데? 공룡 이름을? 아, 여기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씨. 나는 형이 갔던 경로도.
오, 깜짝아. 침대 있다.
안에 난파선도 있어. 해적왕은 이런 데 살아야지. 딱 해적왕한테 어울리는 집이네, 여기. <laughs> 포크도 없이 활박으로 다니.
아니면 여기 뭐 자원 캐는 데인가? 아, 그러게. 어, 저 위에 복제기 있어.
그러네. 엑소맥 뒤에. 밀어버려, 그냥. 아니, 얘 현역이야. 근데 왜 내려가 있냐?
현역이든 말든.
이거 금고라도 부숴봐. 포탑 싹 털어가?
지금 될까?
빈집털이해?
7일 20시간. 아, 얘네 약간 그런 건가? 우리처럼 만드는데?
4시간 전까지만 해도 왔던 건데.
퓨어에 사람 있나?
없으면 바로 행동 개시인데, 이거?
하나, 둘, 세 명 더 있어.
아, 진짜?
일단은 빠지자.
아, 복제기에 뭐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집에 가서 쟁갑바 입고 오자.
그래.
무거워서 뭐 갖고 나가지도 못해. 뭐 있어도.
맞아, 맞아.
가자. 일단 염탐 잘했고요.
그리고 샷건 같은 거 그냥 두고 와. 아, 여기 되게 탐난다, 집터 근데.
근데 나 궁금한 게 셸리즈 있는데도 누구 사냐?
안 가봤어, 안 가봤어.
누구 사나 좀 가보자 일단.
아, 복제기. 씨, 안에 막 뭐 있는 거 아니야?
우와, 포탑 개 많아.
우와.
<laughs> 무서워.
오.
심지어 떠 있어.
전력 있는 거야?
있는 거 같은데?
있네.
아까 걔랑 부족명이 다른데? 생머시기, 생부 머시기.
위로 올라가자, 일단. 어, 모모대 송신기 여기. 모모대가 좀 큰 목적 같은데.
덜토는 생부고.
일단 블루벨로 가야겠다. 아, 원소 때문에 서버 이동을 못하네. 나한테 원소 줘. 한 명이 가서 젠투갑바 갖고 와.
여기 호버가 그냥 세워져 있네. 아, 모모데모 거다. 어, 뭐야? 원수 296개.
블루벨에?
어.
너도 그냥 거기서 텔포 타고 와라. <laughs>
어디로 갔어, 정확히?
반나랜드 남쪽에서 SE.
어.
여기서 좀만 가면 돼.
엔젤 존나 찼네? 모모데모다, 쟤. 채팅 치는 게. 접속 중이네, 쟤. 이제 짓는 걸 수도 있겠다, 그럼. 순간이동하면 원래 내려져, 이렇게. 내려가는 중, 지하?
아니, 너 오면 같이 가야지.
나 왔어.
Hello.
응?
스코어 필요 없어.
스쿠버도 안 끼고 가야지.
이 정도는
순서 곡물에 넣고 380개 넉넉하다.
뭐. 나 카이
이거 교배해야겠네.
다 컸어. 어. 너 포드 쿨 되면은 이거 꺼내줘. 나 스택 꺼내왔어.
어.
기가 알 다 됐다. 부대기 같은데 수컷인데도 그냥 키우는 거야?
아니? 안 키워. 85%?
버려?
어. 소유권 포기. 오.
어머?
난 샷건은 그냥 넣어야겠다. 안 챙겨봐야지.
날라와요.
에.
태고 넣어주세요.
에.
태고 내놔.
내각이냐, 얘?
어, 둘 다 네 거야.
어. 왜 저리 떨어지잖아.
어, 어.
똥쇠네랑 똥검 들고 가야지. 아, 검 이거 만들어 놓은 거 많구나. 100%짜리. C4로 후딱 터트리는 게 낫겠지?
나는 그게 나을 것 같아.
C4가 지금 193발 있고 런처 탄환 119발.
생각해보면 런처 들고 가면 테크 포탑 부술 수 있네.
내 데이터에 있어. 절반 분할하자.
나한테 런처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
어, 나한테 2개. 곡물에 넣어줄게. 절반씩.
동물의 절반 분할했어. 오, 엔젤비치. 형! 형! 피오르 그 수중집도 먹고 있냐 엔젤비치야. 부족명 저거야.
아, 진짜?
생부 머시기.
어, 그러네? 어, 모모대랑 왜 싸워, 둘이 근데?
몰라. 싸우는 거 아닐 수도 있어. 협력하는 걸 수도 있고. 그냥 런처도 지금 제작해서 만들고 있어.
테크소총 들고 와야 되는데. 테크는 테크로 부숴야 되는데.
난 하나 있어.
아, 제발 포탑 안에 뭐가 들었으면 좋겠다.
나는 복제기랑 금고만 노릴게요. 형이 포탑 해주면 될 것 같아.
피오르도르 우리 부족 뭐야?
아카인 올 거야 그냥 안 바꿔서. 아, 마린포드가 있다. 마린포드.
바꿔, 바꿔.
바꾸라고 뭘로?
모르는 사람들처럼 바꿔놔야지.
영웅 본색으로 갈게.
그런 거 좋다.
그냥 아무거나 그냥 머릿속에 떠오르는 거 그냥 생각했어.
준비됐어? 그냥 피오르로 바로 넘어갈까?
아, 나 젠갑 안 가져왔는데? 벤토 갔다 와야겠네.
아, LGBC 또 말 왜 이렇게 많아, 씨. 저,
기가 살아있네.
응, 밥 좀 줘.
밥이 없어. 내가 구운 고기라도 반절 줘야겠다. 우리 나름 여고 전초인 거지?
<laughs>
원소 몇 개 챙겼어?
80 몇 개? 70 몇 개?
오, 많이 챙겼네. 전초 3개면 될라나?
몰라, 난 다 챙겨왔는데? 어차피 거기 근처에 송신기랑 일평집 깔 거라.
아, 그래? 알아서 쓰고 죽지 뭐.
잃어버려도 되네. 못 먹어, 너가.
못 먹어도 뭐. 런처 쟁전. Let's get it!
어, 야, 원소 필요하면 여기 있는 거 가져가도 되겠다. 발전기.
아, 근데 엔젤비치 거야. 이따 챙기자. 쟤 또 난리 피운다. 뭐야 이러고.
누구야?
그 새 막 올라오고 그러진 않겠지, 포탑.
저 섬에다 일평집 깔아놓을까?
섬에 까는 게 낫겠다, 형. 아, 있구나. 도둑놈들 출동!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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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속을 켜고. 여기 송신기 또 있네? 우리 거야? 아닌데? 엔젤비치 거네? 여기 있다, 크리스탈. Let's go.
아, 맞다. 부정명 아직 안 바꿨지.
아, 바꿀게? 지금?
저기 가서 바꾸자.
일단 부족명 영웅본색으로 변경 했습니다.
어, 뭐야.
영웅본색. 아트로도 있다.
이거 뭐가 많아? 왜 이렇게 갑자기.
일단 날아가자.
원래 이래? 아까 안 그랬잖아. 오씨, 깜짝아. 포탑 산 줄.
우리가 왔다.
일단 저 테크 포탑부터 부술게 낫네.
응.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얘네부터 죽이자.
안에 369 데미지 뭐야? 빨간색.
데미지가 떴다고, 근데?
그냥 무시하고 복제기부터 부술게. 아까. 입에 있나? 있다. 우와! 140, 140!
Lele, Lulu, Mayang.